안녕하세요. 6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부산시 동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부동산 시장 정상화를 표방한 다양한 규제 완화 정책이 쏟아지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발표된 6월 21일 대책 내용에 따르면 7월 이후 3분기부터 보유세 등의 과세 부담이 크게 완화될 예정이고, 생애 최초 등의 실수요자는 대출 규제를 완화하는 동시에 주택에 대한 취득세를 200만 원 한도 내에서 면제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전국 주요 지역에서 수요자를 옥죄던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규제지역도 차제에 재검토할 예정이며, 공사비 갈등이 커지고 있는 신축 분양가는 폭등한 자재값 상황을 일부 반영해 1.5에서 4% 수준에서 상승합니다. 더욱이 국토교통부 주도의 250만 호 공급 계획이 8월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공급 확대 정책의 경우 지난 정부와 마찬가지로 정비사업 활성화나 새로운 신토지, 택지 지정 등을 담아낼 가능성이 큽니다. 휴가철이 본격화되는 7월, 8월에도 주택을 보유한 사람이나 내 집 마련을 계획 중인 수요자 모두 합리적 선택지에 대한 고민이 깊어질 전망입니다. 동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0.0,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0.6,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전국 아파트 가격이 2주 연속 마이너스 0.01% 하락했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는 2주 연속 마이너스 0.01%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광역시 중 대구는 마이너스 0.14%, 인천은 마이너스 0.12%, 대전은 마이너스 0.07%, 울산은 마이너스 0.07% 하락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매매 마이너스 0.01% 하락, 전세는 0.02% 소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마이너스 0.02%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37.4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로 시장이 더욱 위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동구 전체 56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483개로 지난주 대비 35개 감소하였습니다. 4개 단지에서 매물 4건이 가격을 올리고 6개 단지에서는 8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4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수정동, 아르미나의 102 동저층 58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4억에서 2.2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수정동, 협성 유포레부 산진 역오션뷰, 주상복합, 위 101동 30층, 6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3억에서 8.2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좌천동, 두산위브범일뉴타운의 102동 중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5억에서 5.2억으로 0.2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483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5개, 17.6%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61개, 12.63%, 동일 매물은 13개, 2.69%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3.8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3개, 21.33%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6개, 9.52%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0개, 2.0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6.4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동구 56개 아파트 단지에는 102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13개 평형에서 12.75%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17.65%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0.49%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정동 협성 유포레부 산진 역오션뷰, 주상복합, 평당가가 2,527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초량동 초량베스티움 센트럴베이 평당가가 2,498만원으로 2위, 초량동 범양레우스 센트럴베이 평당가가 2,319만원으로 3위, 초량동 e편한세상부산항 주상복합 평당가가 2,238만원으로 4위, 이어서 좌천동 부산항일동 미라주 더오션 2지구 주상복합, 범일동 범일삼익, 초량동 지원더뷰오션 1차 주상복합, 초량동 지원더뷰오션 2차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